이 음식의 가격을 책정한다 그러면 나는 여기까지 줄 수 있다.
12,000원. 강추.
강추.
이건 진짜 강추.
다이어트 하시면 어떤 음식을 제일 참기 힘드세요? 치킨? 아니면은 피자? 아닙니다. 극강의 음식이 하나 있어요. 밤만 되면 제일 참기 힘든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 야식 중에 하나, 바로 면 요리입니다. 막 오동통통 그 농심 중식 식당에 가가지고 먹는 그 짜장면, 포장마차에서 먹는 그 굵직굵직한 우동, 이 면 요리 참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헬푸드 소고기 감자 파스타입니다. 오늘의 재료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감자, 두 번째 고기, 세 번째 소스입니다. 토마토, 소금, 그 외에 담백한 후추. 아, 이대로 끝나면 안 되죠. 아, 그거 더 던지지 마, 더 던지지 마. 올리브유까지 기대하세요. 내가 보기에는 오늘 기똥찬 거 하나 나온다. 감자를 면으로 사용할 거예요. 면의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 얇게 채를 썰 거예요.
무슨 목공을 하십니까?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처음 보지? 감자 써는데 2시간 걸린 사람.
2 hours later.
다 채를 썬 감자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씻어낼 거예요. 감자에 있는 전분기를 최대한 없애가지고 감자의 그 아삭한 식감을 살려내려고 해요. 요번에 헬푸드 역대편 진짜 맛있다 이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헬푸드 1편에서 제일 맛없는 건 제가 먹고 맛있는 건 다 메이 주고 있지 않습니까? 담아가지고 다음 요리 재료를 손질할 동안 냅둘 거예요. 깔끔. 저 칼질이 섬세한 편이라 저 메이는 가서 좀 자고 오세요.
이것도 2시간?
아? 아니, 이건 1시간 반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하루에 요리를 한 번밖에 못 하는 거네. <laughs>
그래서 제가 날거 그대로 먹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명작을 만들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거 진짜 따라서 해먹었는데 맛이 없다, 구독 취소하셔도 됩니다. 근데 맛이 있다, 안방에 가서 엄마 아빠 핸드폰 들고 강제 구독 시켜드려야 됩니다. 아휴, 1시간 반 걸릴 줄 알았는데 1시간밖에 안 걸렸다. 그 다음에는 감자와 토마토를 살짝 데칠 거예요. 남는 시간 동안 뭐하냐? 저희 소고기 감자 파스타 노래를 부르면 됩니다. 감자 감자 대동강 감자. 감자 감자 왕감자. 아이, 물 더럽게 안 끄네 씨. 썰어놓은 소고기를 살짝 볶을 거예요. 삭삭삭삭삭.
어렸을 때 저는 꿈이 있었어요. 유럽의 요리사가 되는 게 꿈이었죠. 비록 프라이팬을 잡는 것 대신 쇠지를 잡게 되었지만 저는 아직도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답니다. 30초 정도 감자를 데치실 거예요. 둘, 셋, 넷. 감자를 데칠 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숫자를 셀 줄 아셔야 됩니다. 대동강 감자. 요리의 길은 멀고도 험난하구나. 제기랄. 아, 오늘 또 끝나고 이거 치울 생각하니까 난리 났다. 오늘도 안 치우면 엄마한테 진짜 등짝 스매시다. 토마토를 슬슬 볶을 겁니다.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어느 정도 좀 으깨졌다고 싶으면요, 물을 좀 맞추셔야 돼요. 아무래도 소스는 좀 액체기가 좀 있어야 되잖아요. 소고기를 이따 같이 넣을 거기 때문에 저는 소금 간을 많이 넣지는 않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소스가 어느 정도 만들었다 싶으면요, 여기에 이제 미리 준비해둔 감자를 넣으시면 됩니다. 감자. 자, 감자를 먼저 넣고 볶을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 지금 바로 같이 넣어버리면 너무 질겨질 것 같아요. 와, 느낌 왔다. 안 설렐 수가 없다 이거 진짜. 헤이 김 셰프! Yes sir! 어머님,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이걸로 숄숄숄 말아가줘야 되는데 말리지가 않네요. 진짜 면이 아니어서. 완성! 맛은 누가 보냐? 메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도 맛있어요.
아이, 고기는 똥구녕으로 볶아도 맛있어야죠.
맛있어요.
이때까지 그 헬푸드 시리즈 중에 몇 위?
1위.
이 음식의 가격을 책정한다 그러면 나는 여기까지 줄 수 있다.
이거를 진사마가 만든 게 아니라 진짜 요리사분이 만드셨다. 12,000원.
그 정도까지?
정도 줘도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강추?
강추.
강추.
이건 진짜 강추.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헬푸드 소고기 감자 파스타였습니다. 제가 비록 먹어보진 못했지만 정말로 제가 이때까지 만들면서 제일 맛있어 보여요. 정말로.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더 맛있는 요리와 좋은 영상을 들고 오게 도움이 됩니다. 빠이빠이. 감자 감자.